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며느리와 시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세상이 매우 어렵지만은 이렇게 또 좋은 어떤 교훈적인 얘기도 우리가 한번 끝까지 경청해 주시고 에, 해 주시면 매우 고맙겠습니다. 내 나이 열한 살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내 아래로는 여동생이 하나 있다. 전업주부였던 엄마는 그때부터 생계를 책임지셔야 했다. 못 먹고 못 입었던 것은 아니었지만 여유롭진 않았다. 대학 졸업 후 입사 이 년 만에 결혼을 하였다. 처음부터 시어머니가 좋았다. 시어머님도 처음부터 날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셨다. 십 년 전 결혼 만 일 년 만에 친정엄마가 암 선고를 받으셨다. 난 엄마 건강도 걱정이었지만 수술비와 입원비 걱정부터 해야 했다. 남편에게 얘기했다. 남편은 걱정 말라고 내일 돈을 융통해 볼 터이니 오늘은 푹 자라고 얘기해 주었다. 다음 날 친정엄마 입원을 시켜, 시키려 친정에 갔지만 엄마도 선뜻 나서질 못하셨다. 마무리 지어야 할 일이 몇 개 있으니 사 일 후에 입원하자 하셨다. 집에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하염없이 눈물이 났다. 그때 시어머님께서 전화가 왔다. 지연아, 너 울어? 울지 말고 내일 세 시, 세 시 만에, 어, 세 시간만 시간 내다오. 세 시간만 시간 내다오. 다음날 시어머님과의 약속 장소에 나갔다. 시어머님이 무작정 한의원으로 날 데려가셨다. 미리 전화에, 전화 예약하셨는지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다. 간병하셔야 한다고요? 맥 짚어보시고 몸에 좋은 약을 한 지, 한 재 지어주셨다. 그리고 백화점에 에, 데려가셨다. 솔직히 속으론 좀 답답했다. 죄송한 마음이었던 것 같다. 트레이닝복과 간편한, 간편복 네 벌을 사주셨다. 선식도 사주셨다. 함께 집으로 왔다. 어머니께서 그제서야 말씀하시기 시작했다. 환자보다는 간병하는 사람이 더 힘들어. 병원에만 있다고 아무렇게나 먹지 말고 아무렇게나 입지, 어, 입고 있지 말고 말씀하시며 봉투를 내미셨다. 엄마 병원비에 보태서라. 네가 시집온, 시집온 지 얼마나 됐냐고 됐다고 돈이 있겠어. 그리고 이건 죽을 때까지 너랑 나랑 비밀로 하자.
내 남편이 병원비 구해오면 그것도 보탰어. 내 아들이지만은 남자들 유치하고 애 같은 구석이 있어서 부부싸움 할 때는 꼭 친정으로 돈 들어간 거 한 번씩은 얘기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 둘만 알자. 마다했지만 끝끝내 내 손에 꼭 쥐어주셨다. 나도 모르게 무릎을 꿇고 시어머님께 기대어 엉엉 울고 있었다. 이천만 원이었다. 친정엄마는 그 돈으로 수술하시고 치료, 치료받으셨지만 이듬해 봄 엄마는 돌아가셨다. 병원에서 오늘이 고비라고 하였다. 눈물이 났다. 남편에게 전화했고 갑자기 시어머님 생각이 나서 나도 모르게 울면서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다. 시어머님은 한 걸음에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남편보다 더 빨리 병원에 도착하였다. 엄마는 의식이 없으셨다. 엄마 귀에 대고 말씀도 드렸다. 엄마, 우리 어머니 오셨어요. 엄마, 작년에 엄마 수술비 어머님이 해주셔서 엄마 얼굴 하루라도 더 볼 수 있으라고. 엄마는 미동도 없으셨다. 당연한 결과였다. 시어머님께서 지갑에서 주섬주섬 무엇을 꺼내, 꺼내서 엄마 손에 쥐어주셨다. 우리의 결혼사진이었다. 사부인, 저예요. 지연이 걱정 말고 사돈처녀 정은이도 걱정 말아요. 지연이는 이미 제 딸이고요. 사돈처녀도 내가 혼수 잘해서 시집 보내줄게요. 걱정 마시고 편히 가세요. 그때 거짓말처럼 친정 엄마가 의식 없는 채로 눈물을 흘리셨다. 엄마는 듣고 계신 거였다. 가족들이 다 왔고 엄마는 두 시간을 넘기지 못하신 채 그대로 눈을 감으셨다. 망연자실 눈물, 눈물만 흘리고 있는 날 붙잡고 시어머니께서 함께 울어주셨다. 시어머님은 가시라는데도 삼 일 내내 빈소를 함께 지켜주셨다. 우린 친척도 없다. 사는 게 벅차서 엄마도 따로 연락 주고받는 친구도 없었다. 하지만 엄마의 빈소는 시어머님 덕분에 삼 일 내내 시끄러웠다. 빈소가 설렁하면은 가시는 길이 외로워.
친정엄마가 돌아가시고 시어머니는 내 동생까지 잘 챙겨주셨다. 가족끼리 외식하거나 여행 갈 때 꼭 내 동생을 챙겨주, 챙겨주셨다. 내 동생이 결혼을 한다고 했다. 동생과 시어머님은 고맙게도 정말 나 이상으로 잘 지내주셨다. 시어머님이 또 다시 나에게 봉투를 내미신다. 어머님, 남편이랑 따로 정원이 결혼 자금 마련해 놨어요. 마음만 감사히 받을게요. 도망치듯 돈을 받지 않고 나왔다. 버스 정류장에 다다랐을 때에 문자가 왔다. 내 통장으로 삼천만 원이 입금되었다. 그 길로 다시 시어머님께 달려갔다. 어머니께 너무 죄송해서 울면서 짜증도 부렸다. 안 받겠다고. 시어머니께서 함께 우시면서 말씀하셨다. 지연아, 너 기억 안 나? 친정엄마 돌아가실 때 내가 약속 드렸잖아. 혼수해서 시집 잘 보내주겠다고. 나 이거 안 하면은 나중에 네 엄마를 무슨 낯으로 어, 뵙겠어. 시어머님은 친정엄마에게 혼자 하신 약속을 지켜주셨다. 난 그날도 또 엉엉 울었다. 시어머님께서 말씀하신다. 순둥이 착해 빠져가지고 어디에 쓸고 제일 불쌍한 사람이 도움을 주지도 받을 줄도 모르는 사람이야. 그리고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고 울고 싶을 땐 목 놓아 울어버려. 제보될 사람이 우리 시어머님께 따로 인사드리고 싶다 해서 자리를 마련했다. 시부모님, 우리 부부, 동생네. 그때 시어머님이 아버님께 사인을 보내셨다. 그때 아버님께서 말씀하셨다. 초면에 이런 얘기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사돈 처녀 혼수 자리에, 혼주 자리에 우리가 앉았을, 앉았으면 좋겠는데 혼주 자리엔 사실 우리 부부가 앉으려 했었다. 다 알고 결혼한 것이지만 그쪽도 모든 사람에게 다 친정 부모님 안 계시다고 말씀 안 드렸을 텐데 다른 사람들 보는 눈도 있고 그랬다. 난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던 부분이었다. 내 동생네 부부는 너무도 감사하다며 흔쾌히 받아들였다. 그리고 내 동생은 우리 시아버지 손을 잡고 신부 입장을 하였다. 내 동생 부부는 우리 부부 이상으로 우리 시댁에 잘 해주었다. 오늘은 우리 시어머님의 사십구 재였다. 가족들과 동생네 부부와 함께 다녀왔다. 오는 길에 동생도 나도 함께 울었다.
오늘 십 년 전 어머니와 했던 비밀 약속을 남편에게 털어놓았다. 그때 병원비 어머니께서 해주셨다고. 남편과 난 부둥켜 안고 시어머님 그리움에 엉엉 울어버렸다. 난 지금 아들이 둘이다. 난 지금도 내 생활비를 쪼개서 따로 적금을 들고 있다. 내 시어머님께서 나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나도 나중에 내 며느리들에게 돌려주고 싶다. 내 휴대폰 단, 단축번호 일 번은 아직도 우리 시어머님이다. 항상 나에게 한없는 사랑 베풀어 주신 우리 어머님이다. 어머님, 우리 어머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머니 가르침 덕분에 제가 바로 설 수 있었어요. 힘든, 힘들 시간 잘 이겨낼 수 있었고요. 어머님, 너무 사랑합니다. 그립습니다. 제가 꼭 어머님께 받은 은혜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사랑하고 나누며 살겠습니다. 너무 보고 싶어요. 수기 공모 대상글입니다. 참으로 이런, 이런 참 글을 읽고 하니까 실제로 있었던 수기를 적은 글입니다. 너무나 참 감동스럽고 다, 다 그 참 맨정신에 읽지를 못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도 우리가 사람이 사는 곳에 이런 따뜻한 그 인정, 사랑, 베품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한편으로 매우, 어, 그래도 세상은 메마르지 않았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